준비 시작. 으이!
<laughs>
안녕하세요, 김산김곤TV입니다. 구독 눌러라.
오늘은 뭘 하려고 하는 거죠?
오늘은 거북이와 물고기가 살 수 있는지 볼 거예요.
물고기, 우와.
너 일로 와봐. 잠깐만 와봐. 거북이.
오.
거대 거북이, 대왕 거북이. 너 봐, 봐. 너 볼 거구나?
응.
뭐부터 먹을래? 송사리 돌고기.
송사리.
아, 이게 돌고기잖아, 근데 사람아. 근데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잠깐만, 얘가 송사리일걸? 야, 건아, 너 빨리 네 잘생긴 얼굴 보여주고 있어봐. 송사리가 찾아야 돼. 얘 돌고기야. 너무
내가 먼저 해야지.
어쨌든 너무 오래 걸리는데 우리? 얘들 안 잡혀 계속. 너무 잡기가 어려운데요?
내가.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내가
아, 펭귄TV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말까 마음대로 하세요. 송사리 잡았다. 뭐야, 안 돼. 물고기 안 돼. 넌 떨어지면 안 돼. 근데 떨어지면 우리 엄마가 화를 낸단 말이야. 송사리 위입니다. 송사리 다이빙!
내려 내려.
후!
이렇게 하지 마.
네, 알겠습니다. 마마님. 고니씨도 송사리 하나 잡아보세요. 그냥 돌고기인데요? 그러면 이번에는 송사리 제가 잡아드릴까요?
아니, 난 돌고기.
아, 언제 다 해? 빨리빨리 좀 해.
빨랑해! 번호 드라이버? 근데 송사리 어디 갔지요?
아유.
와, 졌다.
던져.
돌기기.
자, 야, 돌고기 보여줘야지. 왜 던져?
돌기.
진짜 너 사람?
돌기기.
돌고기 아니라 돌고기. 나 돌고기 하나 잡았다. 저기요, 카메라! 돌고기. 아까랑 좀 다른 애입니다. 자, 안 돼! 또 떨어졌다! 안 돼, 우리 엄마가 화내신단 말이야. 다이빙! 다들 어디 숨었을까? 여기 하나 있네.
아짜.
걘 송사리인데? 잠깐만, 얘 비단피라미다? 비피였어? 비단피라미 새끼. 좀 아까운데, 비단피라미를 뭐. 거북이랑 물고기에서 먹기 좀 아까워. 비단피라미.
비비는 거 먹었냐?
뭐야, 얘 너무 작아서 안 돼.
우와.
됐다.
비리네.
송사리 다이빙! 다이빙!
다이빙, 다이빙.
아, 다이빙!
너는
야, 어디다 씻어. 끝났어?
아니. 다음에 먹히는 거 한번 찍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벌써 먹진 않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한 놈 실신했나? 거북이가 두 마리인데.